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구석 마케터 SJ입니다. 오늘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켰는데 이거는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습니다. 현재 지식인의 챗 GPT가 굉장히 많았죠. 근데 최근에 좀 없어졌어요. 지금 네이버에서 챗 GPT로 답변을 하는 아이디들을 다 잘라내고 있거든요. 저는 이제 불량의심 아이디로 1차 경고를 먹고 그 다음에는 이제 홍보성으로 다 삭제를 당했어요. 홍보성인데 이게 뭐 쿠팡 파트너스 링크가 담긴 게 아니라 그냥 챗 GPT 답변이었거든요. 그래서 네이버에서 현재 챗 GPT를 잡고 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사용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사용을 안 하고 있고, 이 기간에는요, 네이버가 좀 막 시스템을 막 바꾸더라고요. 예전에 3년 전에도 기계가 좀 판쳤을 때가 있는데 결국엔 다 잡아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에 좀 일반 답변도 날아갈 확률이 높아요. 그러니까 챗 GPT 관련 답변은 좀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현재도 계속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이버가 어떻게든 저는 잡아낸다고 봐요. 보기 때문에 현재 피하시고 홍보를 좀 줄이시고 챗 GPT는 사용하지 않는 걸로 해서 좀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저처럼 이렇게 다 날리지 마시고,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테스트 아이디로 키워서 하는 게 안전하고 본 아이디는 그냥 정말 정성스럽게 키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여기 한번 이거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.